스럽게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. 또 어디가 악의 무리들이 있는 곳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. 임요환 목사님을 통해서 이 자리에 이렇게 밤새도록 서게, 서 있게 된 것, 여러분 너무 잘, 잘 아시지 않습니까? 왜 이 자리에 우리가 서 있습니까? 바로 뒤를 보시면 너무나 잘 알게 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우리는 이제 자리와 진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시청 앞, 대검찰청 앞 찾아가고 있습니다. 그 자리에서 우리는 역사를 이루어낼 겁니다. 진실을 찾아내서 대한민국을 박살내고 혼란스럽게 하는 무리들을 꼭 찾아내고 응징할 겁니다. 저는 교회에 자주 가지 못합니다. 가끔 갑니다. 회개합니다. 잘못됐습니다. 나라가 이렇게 어지러워지니 더 주님의 뜻을 따르게 됩니다. 그동안은 저도 방송한다고 또 뭐 한다고 참 교회를 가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탄핵 사태 이후에 국민들의 눈빛을 보면서 또 나오시는 분들의 눈빛을 보면서 제가 더 열심히 다녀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을 살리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특히 우리 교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이 자리에 나와주신 분들 상당수가 정말 기독교인이고 또 나라를 지키려고 하는 애국자들입니다. 농성장에 젊은이들이 많이 옵니다. 물론 스님도 계십니다. 예. 저는 뭐 어떤 종교를 배척하자는 얘기는 안 합니다. 다만 지금 대한민국을 어떤 종교가 살리고 있고 누가 살리고 있는지를 바로 앞에 계신 여러분들이 증언하시는 겁니다.